리츠 종목 기업 분석 시 고려할 점. 리츠 종목을 선택할 때는 위와 같은 거시경제적 요인과 함께 개별 리츠의 고유한 특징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산 포트폴리오의 질, 자산 종류 오피스, 리테일, 물류센터, 호텔 등 어떤 자산에 주로 투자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각 자산 유형의 시장 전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산 위치. 리츠가 보유한 부동산의 입지가 얼마나 우수한지 파악해야 합니다. 핵심 상권이나 교통 요지에 있는 자산일수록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자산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의 안정성. 리츠 투자의 핵심은 안정적인 배당에 있습니다. 과거 배당 지급 이력과 더불어 향후 배당 예상치를 확인하고 재무 상태를 분석하여 배당이 지속 가능한지 판단해야 합니다. 에프에프오 Funds from Operations 리츠의 현금 흐름을 보여주는 지표로 당기순이익에 감가상각비를 더한 값입니다. 이 지표를 통해 배당 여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재무 건전성 및 운용사 에이엠씨 역량, 부채 비율. 과도한 부채는 금리 변동에 취약하므로 리츠의 부채 비율을 확인하여 재무 건전성을 평가해야 합니다. 운용사의 평판 및 경험. 리츠를 운용하는 자산운용사의 전문성과 평판도 중요합니다. 우수한 운용사는 자산 매입 및 관리에 있어 탁월한 역량을 보여줍니다. 리츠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매력적인 상품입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따르므로 반드시 개인적으로 철저한 조사와 분석을 거친 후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